안녕하세요. 급등주 다잡아 TV입니다. 오늘 9월 26일 7시 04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 코스닥에서는 5% 가까이, 코스피도 3% 가까이 하락이 나왔고요. 자, 선물지수 2.53% 마감하였습니다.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일단은 뭐 흐름 잠깐 볼까요? 일단 시가 뭐 파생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가 대응하면 된다. 시가 기준으로 해서 시가를 잡는 옵션을 이후에 이 상황에서, 현재 이 상황에서도 시가를 보고 대응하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 시가를 타고 올라오는 것은 타고 올라오면은 콜을 매매하면 되는 거고, 시가가 풋을 잡고 있으면 풋을 매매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당일의 매매 풋에서 시세가 추가적으로 더 나왔죠. 추가적으로 더 나왔고, 자, 매매하는 데는, 당일 매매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자, 풋의 고가 제가 안내해드린 방법대로 얼마든지 찾을 수 있었고 익절도 가능했을 구간입니다. 자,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에서는 개인이 2,400억 정도 매도했고요. 기관이 좀 받아줬고, 코스닥에서 1,900억 정도, 그리고 기관이 좀 외인이 좀 받아줬네요. 근데 이 정도 물량 가지고 이제 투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투매라고 볼 수는 없고, 일부 익절, 아예 손절, 약간의 그 정도로 볼 수 있는 규모고요. 지금 특이사항은 선물을 외인이 8,200억, 90억 정도 매수를 해줬는데 장막판에 선물을 땡겨버렸어요. 지금 장중에 한 2,700억 정도 매수 정도 이렇게 보였는데 장막판에 추가적으로 5천억 정도 더 땡겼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내일은 뭐 반등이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기술적 반등, 일시적인 반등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옵션 부분에서도 특이한 현상들이 나타났습니다. 외인은 29억 22,000계약 매도했고요. 개인도 69억 매도, 수량으로는 5,400계약 매수. 자, 기관이, 자, 옵션을 잘하는 기관이 무려 콜옵션을 114억 13,900계약 콜옵션 매수를 해주었습니다. 자, 이런 걸로 봤을 때도 외인의 선물 매수와 기관의 콜 매수 분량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내일은 내일 뭐 오전, 내일 하루 정도는 반등은 예상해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개인이 지금 자, 손절이 나와야 된다고 했는데 계속 찔끔찔끔 20억, 40억 이렇게 찔끔찔끔 손절이 나오다가 오늘 무려 380억이라는 엄청난 그 금액이 매수로 들어왔습니다. 수량으로는 23,000계약. 자, 380억을 투입했는데 수량은 23,000개밖에 안 돼요. 자, 380억 투입하면은 벌써 한 10만 개, 20만 개를 사들여야 되는데 워낙 풋옵션이 비싸다 보니까 수량을 2만 개밖에 살 수가 없었던 거죠. 자, 이게 진작에 자, 이 380억 2만 3천 계약은 풋옵션에 베팅한 개인도 있을 것이고, 제가 누누이 그 풋옵션 매도 포지션에 대해서 손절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이 상당한 부분이 손절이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좀 아쉽죠? 지금 이제서야 손절 나오고, 제가 계속 풋옵션 매도 포지션을 빨리 청산해야 된다, 빨리 바꿔야 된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이제서야 나왔습니다. 지금 손실이 엄청나게 지금 늘어났어요. 지금 계속 제가 전날에 260억 손실 중이라고, 180억 손실 중, 그리고 260억 손실 중, 내일이면 더 커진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얼마나 손실이 늘어났는지. 개인 630억으로 늘어났습니다. 630억. 오늘까지 지금 손실이 옵션에서 630억입니다. 이제 2주밖에 안 지나갔는데 이거 나머지 지금 이번 10월물은 5주차로 길죠? 아직도 3주가 남았는데 벌써 630억 손실이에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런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세가 연출될 수 있는 거고요. 자, 개인이 너무 옵션이든 선물이든 주식이든 전략에서 실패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런 부분이고요. 자, 파생하시는 분들은 자, 헤지, 주식을 갖고 있다면은 풋옵션으로 헤지를 해서 주식에 대한 손실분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이고, 자, 다양하게 전략을 구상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도 계속 하방에 대한 대응, 대비를 계속 언급해 드렸기 때문에 자, 손실을 기록하고 계시는 분들은 없어야 됩니다. 자, 그랬던 부분이고요.
자, 저 역시는 오늘 그냥 저도 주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지금 제 계좌도 다 빨간 게 많았었는데 파란 게 많이 전환됐어요. 전환됐고 추세가 깨진 것들은 정리하고 그리고 추세가 살아있는 것은 마이너스 한 5% 정도, 6% 정도 나왔지만은 그래도 갖고 있을 만한 것들은 갖고 있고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되는 것들은 잘라내면서 대응을 하는데 좀 집중을 했고요. 그래서 그 주식 계좌에서 ELW 풋옵션을 좀 매수를 해서 주식에 대한 손실을 어느 정도 좀 커버하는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옵션 본월물 ELW 이런 옵션은 오전 중에는 하지 않다가 오후에 잠깐 들어가서 잠깐 깔끔하게 수익 실현하고 나왔고요. 주식 이렇게 급락세가 연출돼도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 철강주 두 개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뭐 6%, 7, 마이너스 6%, 7% 요 정도 선이에요. 며칠 전에 수익을 15%, 10%, 15% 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청산하고 남은 분량에 대해서 이렇게 급락세가 나오는데도 뭐 10% 이상 급락한 것도 많았죠. 많았는데 자, 저는 60일 신고가 위주로 종목들을 매매하다 보니까 주식에서 큰 손실은 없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ELW에서 충분히 메꿔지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제가 ELW 같은 경우는 저번 주 월요일 화요일 날 매집한 게 제가 목요일 날 청산했어요. 목요일 좀 남겨놓을 걸 너무 아쉽습니다. 목요일 날 너무 일찍 청산해가지고 금요일 날 추가적인 그런 부분하고 오늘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수익 났을 텐데 제가 좀 일찍 청산했어요. 그 부분은 제가 그날 뭐 저답지 않게 조금이라도 항상 남겨놓는데 좀 모두 청산한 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날 그날 뭐 위클리 옵션과 본월물 옵션으로 조금씩 수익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금요일에는 조금 손실을 냈는데 목요일에 수익의 한 절반 정도 좀 내줬습니다. 내줬지만은 일요일 일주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자, 4일 수익, 금요일날 약간의 손실, 그리고 오늘은 또 수익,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주식 계좌도 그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그 하방에 대한 헤지, 파생 하시는 분들은 헤지하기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풋옵션 같은 경우도 꽤 큰 시세가 나왔고 추가적으로도 시세를 줬기 때문에 대응하기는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지금 옵션에서는 저도 조금 풋옵션을 좀 남겨놓은 게 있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 285 풋옵션이 좀 더 나와줬으면은 4.5포인트까지 지금 가격을 목표가를 설정하고 있었는데 4.2까지밖에 못 갔습니다. 4.2까지 못 갔다는 것은 지금 290의 풋옵션의 시가 부분 4.26 여기에 저항 맞고 고점을 기록한 것 같고요. 그리고 295의 고가 4.56까지 봤는데 여기까지 미치지 못했습니다. 야간장에 어떻게 더 날지 아니면 내일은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수급적으로 봤을 때 내일 일시적인 반등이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수급이고요. 참 등가로 볼까요? 등가로 7.42 고가 7.42. 저도 일 마치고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같이 보는 겁니다. 7.65. 등가 부분에서는 고가를 넘어갔네요. 자, 콜옵션 290의 콜옵션 고가 7.42를 콜옵션 2922 풋옵션이 자, 7.65까지 갔다가 7.42를 넘어섰다가 붕괴가 됐군요. 자, 여기에서 일단은 풋옵션의 고가, 오늘의 고가는 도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콜옵션의 고가를 놓쳤기 때문에 자, 콜이 일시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내일은 반등이 나오면 콜로 짧게 먹고 또 풋옵션의 저가를 다시 좀 잡아서 오버나이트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지금 그 누적으로 보겠습니다. 누적으로. 자, 중요한 것은 누적입니다. 지금 자, 금융투자 기관이, 자, 기관은 풋옵션을 많이 팔았네요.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287.50 부분까지는 풋옵션 매수로 돼 있고요. 상단 320부터 287까지는 매수로 돼 있고, 그리고 전구간 매수였습니다. 매수였는데 지금 285부터는 매도로 전환한 상태고요.
자, 285부터 그 아래쪽 260까지 풋옵션 매도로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수량은 많지는 않고, 자, 기간이 포지션이 변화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콜옵션 쪽에서는 수량이 100단위였는데 지금 300 콜옵션 1200계약, 302, 1300계약, 305, 1900계약 이렇게 해서 1000단위로 수량을 콜옵션 쪽으로 좀 쌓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반전, 반등을 넘어서, 반등은 일시적인 반등이고 반전, 추세를 돌리는 반전이 이번 주 또는 다음 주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 이번 주하고 다음 주냐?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3분기가 마무리되는 9월이지 않습니까? 3분기가 마무리되는 시점과 4분기가 시작되는 10월이기 때문에 그 반전이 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아직 외인은 아직 풋옵션을 상당 부분 오늘 익절도 많이 했네요. 외인도 280에 2만 계약 이상인데 그걸 다 청산을 하고 지금 2만 9천 계약 매도를 쌓았습니다. 자, 오늘 토탈 3만 3천 계약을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지금 280에 2만 9천 계약 매도가 쌓였기 때문에 280 라인 하방을 보더라도 280 라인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282도 많이 팔았고, 자, 아직까지 그 청산 안 한 290 라인, 자, 295부터 295 18,000 계약, 그리고 292 6,000 계약, 그리고 292 11,000 계약, 287 3만 계약, 285 2만 5천 계약, 아직 청산 안 한 풋옵션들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방 공격이 끝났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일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이고, 자, 콜옵션 쪽에서는 외인 아직 그 콜 매도를 쌓고 있습니다. 297에 1100계약, 300에 9000계약, 그리고 302에 7000계약. 그래서 상단이 아직 제한돼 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온다면은 295 라인까지는 좀 공백이 비어 있습니다. 공백이 비어 있기 때문에 295까지는 상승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97까지도 볼 수 있겠죠. 수량이 11,000계약 매도분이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 max 297까지도 반등은 이어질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오늘의 갭을 메꾸는 정도.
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개인들이 콜옵션 매도 좀 잘 쌓고 있고요. 콜 매도 많이 쌓아야 됩니다. 그래야 지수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고요. 아직 풋 매도 부분이 아직도 청산 안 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많이 청산했네요. 지금 그래도 개인이 가장 많이 들고 있던 285에 12,000계약이 오늘 다 손절했네요. 하하하, 285 다 청산됐어요. 그러니까 손절한 거죠, 손절. 자, 아직 290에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자, 290에 3,500계약, 287에 9,000계약, 그리고 282에 1,500계약. 그래도 많이 줄었네요. 많이 줄었어요. 자, 그런 부분이고, 자, 이렇게 많이 줄어야 됩니다. 많이 줄고 풋옵션 매수 포지션이 나타나고 콜 매도 부분이 많이 쌓이면 다시 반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도래할 것 같네요. 근데 아직까지는 완전한 바닥이라고 볼 수 없겠습니다. 자, 이 정도 수급 분석과 이런 수급 분석을 통해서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 그리고 아직은 완전한 바닥이 아니다 라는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뭐 조금이나마 지금 현재의 시황이 또 현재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자, 주식까지 볼 시간이 있으면 주식도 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